아리야, 나랑 사귈래?
저는 당신의 연인보다는 친구가 되고 싶어요.
아, 여기서도 차이네. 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AI 스피커, 스마트 스피커인 누구 네모를 가지고 왔어요. 아마 스마트 스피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누구라는 스피커를 처음 보지는 않으실 거예요. 누구 캔들 아시죠? 촛불 모양처럼 되어 있는 건데 이거의 후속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디자인은 괜찮은 편이에요. 어떤 분은 베젤이 너무 두껍다고 하시던데 스마트폰 디스플레이랑 비교하면 두꺼울 수는 있지만 이런 스피커에서는 그런 것까지는 바라지 않죠. 전면에는 디스플레이와 JBL 스피커가 위치해 있고 상단에는 소리를 조절하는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면에 카메라가 있는데 요즘 개인정보 중요하잖아요. 이 카메라 가리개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서 안 쓸 때는 이렇게 자석으로 가릴 수도 있어요. 마이크를 끄는 것도 명령할 수도 있고 상단에 마이크 음소거 버튼을 누를 수도 있는데 이런 사소한 배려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바탕화면의 경우에는 내장되어 있는 스타일 중에서 고를 수도 있고 핸드폰 앱과 연동해서 원하는 바탕화면으로도 바꿀 수 있어요. 저는 제가 찍은 사진으로 바꿨습니다. 본격적으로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스마트 스피커를 찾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비서처럼 쓰기 위해서예요. 먼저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게 뭐죠? 핸드폰을 찾는 거죠. 아리야, 핸드폰 찾아줘.
휴대폰 찾기를 시작합니다.
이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핸드폰 알람이 떠요.
운동과
그리고 또 확인하는 게 바로 날씨, 미세먼지 이런 거죠. 말만 몇 마디 하면 자동으로 화면으로 띄워주면서 말까지 해주니까 굉장히 편했어요. 기존 스마트 스피커들의 단점은 말로만 하기 때문에 잘못 듣거나 할 수 있었는데 디스플레이가 있으니까 훨씬 직관적이더라고요. 심지어 구글 캘린더와 연동해서 내 일정을 알려주기도 해요. 예를 들어 아리야, 오늘 일정 알려줘.
5월 25일 토요일 총 2개의 일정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오늘 해야 될 것을 알려줘요. 제 기억력보다 훨씬 더 뛰어나죠. 아마 이 스마트 스피커로 가장 많이 하실 것은 음악을 듣는 걸 거예요. JBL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소리는 진짜 빵빵하고 엄청 커요. 저는 플로와 연동했는데 멜론이랑도 연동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클래식 한 곡 들어볼까요? 아리야, 클래식 한 곡 틀어줘.
클래식을 들려드릴게요.
아리야, 볼륨 최대로.
볼륨을 최대로 올릴게요.
아리야, 볼륨 50%.
아리야, 이 노래 좋아요 해줘.
팔로우, 좋아요 리스트에 담았습니다.
아리야, 노래 꺼줘. 웬만한 기능은 말로만 하면 다 조정이 가능하고 특정 가수 노래를 틀어달라고 하는 거는 기본이고 그냥 뭐 봄 노래 틀어줘, 탑백 틀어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알아서 틀어주기도 해요. 사운드도 좋고 굳이 말로 하지도 않고 그냥 위 버튼으로 음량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음악하면 또 감성이죠. 감성도 있지 않았는데 무드등 기능이 있어요. 아리야, 무드등 켜줘. 음악도 듣고 무드등도 틀면 야, 엄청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유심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뉴스가 하단에 계속 뜨시는 것을 보셨을 거예요. 뉴스 위주로 화면을 세팅할 수도 있고 뉴스를 읽어달라고도 할 수 있어요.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사전처럼 활용할 수도 있는데 지식백과는 물론이고 영어도 물어볼 수 있어요. 아리야, 유튜브가 영어로 뭐야?
유튜브는 영어로 The YouTube.
네, 유튜브는 영어로도 유튜브죠. 아무튼 이 검색 내역은 앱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번 누구 네모는 퀴즈 부분을 굉장히 강화했는데 아이들이 잘 가지고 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리야, 게임하자 라고 하면 여러 게임이 있는데 아이가 있다면 같이 놀 수 있을 정도의 게임이에요.
반가.
여기 보면 뭐 동물 퀴즈, 영어 퀴즈, 속담 퀴즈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하나만 해볼게요. 여기 맨 앞에 거꾸로 가위바위보라는 게 있어요.
거꾸로 가위바위보.
거꾸로 가위바위보 사실 제가 이미 해봤는데 여기 나오는 것에서 뭐 지는 걸 하래요.
가위바위보.
지금 무기 나왔으니까 찌를 내야겠죠. 제가 이렇게 찌를 내면 이 카메라가 자동으로 제가 뭘 냈는지 인식을 해서 이런 식으로 졌는지 이기는지를 확인한다는 거예요.
맞았어요. 잘하는군요. 가위바위보.
뭐 카메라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놀 수도 있다는 거죠. 단순히 노는 게 아니라 학습을 위한 것도 있더라고요. 아리야, 놀이 학습하자. 그럼 뭐 한글, 피닉스, 숫자, 영단어, 구구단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제가 몇 개 봤는데 기초적인 수준이어서 뭐 초등학교 1, 2, 3학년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옥수수 아시죠? 옥수수와 연동해서 옥수수 퀴즈에서 뽀로로 틀어줘 하면 뽀로로랑 뭐 이런 것도 틀어줘요. 아리야, 옥수수 퀴즈에서 뽀로로 틀어줘. 아리야, 아리야, 계속 틀면 나 저작권 고소당해. 꺼줘, 꺼줘.
안녕.
잘 꺼주는데요? 근데 처음에는 이런 명령어들을 숙지하기가 어렵죠. 이런 명령어들을 저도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이 스마트폰 누구 앱이 생각보다 되게 잘 되어 있어요. 누구 앱에서 좌측으로 넘기면 각종 서비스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쓰고자 하는 서비스를 터치하면 그 서비스에서 쓸 수 있는 명령어가 나와요. 그리고 따로 숙지하지 않아도 왠지 될 것 같은데 하면 웬만하면 다 되더라고요. 음성 인식률도 좋은 편이고요.
다만 항상 그렇듯이 좋은 점만 있을 수는 없죠. 아쉬운 점이 있다면 날씨, 미세먼지, 일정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모두 보는 기능이 없다는 거예요. 날씨는 날씨대로, 미세먼지는 미세먼지대로 따로 봐야 되는데 디스플레이가 없다면 그럴 수 있는데 디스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싹 다 띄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모드는 찾아봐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또 카메라를 활용하는 컨텐츠가 적어요. 와이파이와 연동한 상태에서 화상통화 정도는 있으면 아이랑 부모님이 밖에서도 이걸로 연락할 수 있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기능이 왜 없는지도 의문이긴 해요. 스마트 스피커 그 자체로는 디스플레이도 달려있고 굉장히 직관적인데 디스플레이라는 강점을 아직까지 잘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업데이트로 좀 해결해줬으면 좋겠네요. 가격은 현재 19만 9천원으로 팔리고 있는데 디스플레이가 없는 스마트 스피커들의 가격이 10만원 초반대인 걸 생각해보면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 화면이 있고 없고가 진짜 차이가 크더라고요. 이 누구 네모는 젊은 부모님들을 겨냥한 스마트 스피커인데 무엇보다 키즈 컨텐츠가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아이들이 이걸 가지고 게임하는 느낌으로 놀 수도 있고 옥수수와 연동해서 뽀로로나 동화 이런 것들도 볼 수 있고요. 또 너무 가까이서 1분 동안 보면 멀리서 보라는 경고까지 떠서 이런 사소한 배려가 눈에 띄는 제품이었어요. 제가 일주일 정도 사용해 봤는데 저같이 아이가 없는 사람도 스마트 스피커로서 좀 더 얘기하면 음악 머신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있으니까 뭔가 삶이 좀 더 스마트해진 기분이더라고요. 저는 이게 두 번째 스마트 스피커인데 가격 대비해서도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제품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시 봅시다.